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도 플로우에 대한 영상을 시작해 보기 전에 지금 플로우가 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이고 있다. 여러분들 즐거워하시면 안 됩니다. 네. 왜냐? 지금 플로우 오 퍼센트 오르고 있죠? 샌드박스 보세요. 팔 퍼센트 오르고, 디센트럴랜드 팔 퍼센트 오르고, 모스코인 십팔 퍼센트, 밀크 십육 퍼센트, 썸씽이 삼십삼 퍼센트, 하이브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지금 모든 코인들이 십 퍼센트 두 자릿수로 오르고 있는 와중에 우리 플로우만 지금 오 퍼센트 낑낑거리고 있어요. 예? 지금 이 오 퍼센트 가지고 상승한 걸로 내일 유튜버들이 제가 저점 잡아라 그랬쥬? 오른다 그랬쥬? 이러는 거 보면 정말 빡이 칩니다. 음? 내가 그렇게 사지 말라는 거. 결국 사서 만약에 오 퍼센트 먹었다. 다른 거 샀어봐. 시부레 이십 퍼센트 먹는 거 지금 오 퍼센트 먹었다고 지금 좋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막, 아, 플로우가 반등을 이제 준다고 생각해 이러는데 전혀 아니에요. 제가 그랬죠. 플로우는 이만 원이 오지 않는 이상은, 예, 절대, 어, 상승 추세로 바뀐 게 아니다. 자, 그리고 뭐 플로우 화성 갈 거다는데 지금 다른 코인들 정말 화성 가고 있어요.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플레이덱 엄청납니다. 화성 가고 있어. 근데 우리의 플로우, 야, 시부레 그 화성이 설마 경기도 화성 말하는 거였냐? 아, 시부레 남들 화성 갈 때 이 새끼는 경기도 화성을 가줄 줄이는, 진짜 그 화성이 이 화성일 줄은 몰랐네. 음? 지금 보면 이 샌드박스하고 이 풀사장과의 약간 단합이 있지 않나. 이 샌드박스가 지금 만 원을 넘어섰어요. 내가 이거 봤을 때가 천 원이었거든. 지금 보니까 이 두 새끼가 지금은 가격 담합을 하고 있어요. 샌드박스랑 플로우랑 지금 가격을 맞추고 있는 거지. 어? 내가 봤을 때 샌드박스 이거 만 오천 원대, 만 칠천 원대 와야 플로우가 그나마 반응을 줄 것 같아. 그럼 뭐다? 한참 남았다는 거거든. 이 두 세력 간의 단합 오늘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얘가 샌드박스가 만원 간다? 이건 말이 안 되거든. 이유는 딱 하나야. 플로우랑 가격을 맞추려고. 아이, 씨부레 이 작전을 이제야 알았네. 아, 그럼 딱 답이 나오죠. 플로우 다들 오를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 언젠가는 이십 년 뒤에, 삼십 년 뒤에 이만 오천 원 올 거다 이러는데, 우선은 샌드박스랑 이 가격 격차가 결국에는 비슷해져야 된다. 당연히 시가총액은 다르겠지만 얼마 차이 안 내요. 이제는. 이제 플로우 오조. 자, 샌드박스 팔 점 육 조입니다. 따라잡혔네 아예. 답 없어. 이거 lockup 물량 계속 나오잖아. 어, 시가총액 계속 늘어날 겁니다. 분명 가격은 떨어지는데 굉장히 신기한 현상이죠. 도지코인에서도 볼 수 있는 영상, 그, 그런 현상입니다. 당연히 뭐 시가총액이 오조짜리인데 펌핑이 안 나올까 하지만 펌핑 안 나옵니다. 나와도 뭐 하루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근데 플로우는 십 퍼센트 나오면 많이 나온 거야. 어. 다른 뭐 진짜 잡코인들처럼 김치들처럼 막 하루에 팔십 퍼센트 오고 칠십 퍼센트 오르고 이러진 않을 거란 말이야. 오르, 오르더라도 서서히 오를 거란 말이지. 근데 항상 말하지만 신규 매수는 금지야. 뭐하러? 아니 플로우가 무조건 오른다고 생각해도 굳이 플로우에 이 기회비용을 날릴 필요가 있을까요? 지금 모든 코인들 사도 있잖아요. 놔두기만 해도 올라. 왜냐? 다 우상향이거든. 플로우 빼고는. 아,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플로우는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뭐 또 이제 다른 유튜버들 보니까 뭐 다 호재도 있더라고요. 보면 미식축구, 뭐 엔비에이 탑샷 같은 건데, 아니 씨부레 솔직히 어, 엔비에이 탑샷도 누가 돈 주고 그 엔비에이 하이라이트 영상을 봅니까? 특히나 미식축구는 누가 돈을 주고 하이라이트 영상을 봐. 유튜브 검색만 해도 하이라이트 쫙 깔려 있는데. 안 그래요 여러분들? 이건 전혀 호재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호재는 지금 남은 거 플로우 코인베이스밖에 없거든. 이 기대감 아니면 저는 다른 뭐 호재 뭐, 뭐 미식축구 뭐 그딴 거 저는 호재라고 솔직히 생각 안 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너무 기대 걸지 말고 그냥 플로우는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내가 개미를 안 태우고 싶어 솔직히. 왜냐, 오르더라도 개미가 많이 타면 덜 오르는 게 사실이지. 근데 이게 진짜 오를 거라면 난 개미 태워도 상관없거든. 근데 하락 추세에서 떨어질 게 굳이 보이는데 왜 내가 개미를 태우려고 하겠어. 둘 다 죽는 거야 그거는. 내 혼자 어, 살기도 솔직히 힘든데 둘 다 죽을 필요 있어? 죽으면 나 혼자 죽으면 되지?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지금 계속 보면 이제 카톡이 많이 와요. 나 오늘 신규 매수했어. 어, 어제 형 영상 보고 매수했어. 야, 씨부레 이거 같이 죽자는 거지 내가 봤을 때. 나중에 너희들 진짜 후회하지 마라. 음? 자, 그리고 지금, 어, 이 떨칼 프리미엄이라고 생겼습니다. 이 플로우에 관해서 제가 지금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인 상태인데, 이 떨프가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 플로우가 안 좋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봐봐요. 김프도 보면 마이너스 만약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면 싸다 생각하잖아. 아니에요, 여러분들. 무조건 그 프리미엄이라는 자체가 떨어졌다는 거는 그만큼 안 좋다는 거고, 프리미엄이 플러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다. 그러면 그냥 비싸다는 거야, 다른 가격보다. 그럼 분명 문제가 있다는 거지. 이상이 있다. 마이너스라고 싸고 플러스라고 비싼 게 절대 아닙니다. 김프가 꼈다 해서 그냥 영 퍼센트나 플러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면 아 그냥 적당한 가격이구나 라고 생각해야지 싸다 비싸다로 나누면 안 돼요. 자, 그럼 떨프가 우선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다. 그럼 뭐야? 비이상적인 가격이다. 음? 떨프를 그렇게 이용을 하세요, 여러분들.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면 아, 이 가격에 뭔가 이상이 있다. 그래서 건들지 말아야지 플로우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 이 십 년 경력의 top trader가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를 물려있다? 이건 말이 안 되거든. 이건 진짜 내가 잘못했거나 이 플로우가 이상한 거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뭐 밥 먹고 나서 뭐 저녁에 라이브 방송을 키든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